여러분, 만약 삼십 년 동안 키운 자식이 사실은 내 자식이 아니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육십칠 세 박철수 씨는 지난달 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것도 장례식장에서 삼십 년 전 그의 아내가 저질렀던 배신, 그리고 그 배신 위에 세워진 가족. 오늘 그 모든 진실을 여러분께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나면 여러분은 어떤 판단을 내리시겠습니까? 과연 누가 잘못한 걸까요? 박철수 씨 육십칠 세, 서울 노원구에 사시는 평범한 은퇴교사입니다. 아내 정순희 씨와 결혼한 지 삼십오 년, 아들 박민준 씨는 올해 서른세 살입니다. 철수 씨는 스스로를 좋은 아버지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들을 대학까지 보냈고 결혼할 때 전세금도 보태줬습니다. 평범하지만 행복한 가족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난달 이 일 철수 씨의 아내 정순희 씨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급성 심근경색이었습니다. 육십일 세, 너무 이른 나이였습니다. 장례식장 조문객들이 다녀간 후 철수 씨는 아내의 유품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래된 상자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침대 밑 깊숙이 숨겨진 낡은 나무 상자. 자물쇠가 채워져 있었습니다. 철수 씨는 이상했습니다. 삼십오 년을 함께 살았는데 이런 상자가 있는 줄 몰랐으니까요. 자물쇠를 따는 데는 십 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상자를 열었을 때 철수 씨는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편지 다발, 오래된 사진들, 그리고 한 남자의 이름이 계속 등장했습니다. 강민호. 철수 씨는 그 이름을 알고 있었습니다. 강민호. 그는 삼십오 년 전 아내의 전 남자친구였습니다. 결혼 전에 헤어졌다고 들었던 사람. 그런데 왜, 왜 아내는 그의 편지를 삼십오 년 동안 간직하고 있었던 걸까요? 철수 씨는 떨리는 손으로 첫 번째 편지를 펼쳤습니다. 날짜는 천구백구십삼 년 삼월 십오일, 자신이 순희 씨와 결혼하기 딱 한 개월 전이었습니다. 편지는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순희야, 네가 결혼한다는 소식을 들었어. 마음이 너무 아프다. 하지만 이해해. 내 선택을 존중할게. 평범한 이별의 편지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다음 문장에서 철수 씨는 멈췄습니다. 하지만 내가 지금 임신한 아이가 정말 그 사람의 아이가 맞는 거니? 철수 씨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임신? 천구백구십삼 년 삼월? 그때 순희는 이미 임신 두 개월이었습니다. 그리고 그해 십일월에 아들 민준이가 태어났습니다. 철수 씨는 항상 생각했습니다.
결혼 후에 바로 생긴 아이구나. 하지만 만약 이 편지가 사실이라면? 철수 씨는 계속해서 편지들을 읽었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편지는 총 스물세 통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편지의 날짜는 천구백구십삼 년 시월 이십일, 아들이 태어나기 딱 삼 주 전이었습니다. 마지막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순이야, 내일 내가 출산하러 간다는 얘기를 들었어. 내 아이를 낳는 거니? 아니면 정말 그 사람의 아이를 낳는 거니? 나는, 나는 평생 궁금할 것 같아. 하지만 이제 그만 연락할게. 행복해. 철수 씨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민준이는 과연 누구의 아들일까요? 그때 상자 맨 밑에서 또 다른 봉투가 나왔습니다. 봉투 안에는 병원 디엔에이 검사 결과지가 들어있었습니다. 검사 날짜는 이천십 년 칠월, 십삼 년 전입니다. 검사 대상은 정순이와 박민준, 그리고 결과는 모자 관계 확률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철수 씨는 안도했습니다. 그래, 민준이는 내 아들이 맞아. 아내가 확인까지 했네. 하지만 왜 아내는 이 검사를 했을까요? 십삼 년 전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철수 씨는 달력을 뒤졌습니다. 이천십 년 칠월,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을 더듬었습니다. 그리고 기억났습니다. 이천십 년 칠월, 강민호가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달입니다. 아내는 그 소식을 듣고 일주일간 우울해했었습니다. 당시 철수 씨는 전 남자친구였으니 슬플 수도 있지 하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이제 보니 아내는 강민호가 죽은 직후 디엔에이 검사를 한 겁니다. 왜? 대체 왜? 철수 씨는 며칠간 고민했습니다. 아들 민준에게 말해야 할까? 아니면 그냥 묻어둬야 할까? 하지만 궁금증은 점점 커졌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철수 씨는 아들을 불렀습니다. 민준아, 아빠가 할 말이 있어. 네, 아버지. 무슨 일이세요? 철수 씨는 상자를 꺼냈습니다. 민준은 처음에는 의아했지만 편지들을 읽으면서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아버지, 이게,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나도 모르겠어. 그래서 너한테 물어보는 거야. 혹시 엄마가, 엄마가 너한테 뭐라고 한 적 없니? 민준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빛에는 뭔가 숨기는 듯한 기색이 있었습니다. 한참의 침묵 후 민준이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사실 저도 작년에 알았어요. 뭘, 뭘 알았다는 거니? 민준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가, 엄마가 돌아가시기 한 달 전에 저한테 편지를 주셨어요. 내가 죽으면 읽어라고. 민준이 꺼낸 편지. 철수 씨는 그것을 받아 읽기 시작했습니다.
민준아, 엄마는 너한테 평생 숨긴 비밀이 있어. 너는 내 아버지의 아들이 아니야. 강민호라는 사람의 아들이야. 미안해. 하지만 내 아버지는 좋은 사람이야. 그를 원망하지 마. 철수 씨의 손에서 편지가 떨어졌습니다. 삼십 년, 삼십 년간 자신이 키운 아들이 다른 남자의 아들이었습니다. 민주는 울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저는 아버지 아들이에요. 디엔에이가 어쨌든 저를 키워주신 분은 아버지예요. 하지만 철수 씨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삼십오 년간 사랑했던 아내가 평생 자신을 속였다는 사실, 그리고 아들조차. 철수 씨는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잠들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철수 씨는 결심했습니다. 강민호라는 남자가 누구인지 알아야겠어. 그는 오래된 주소록을 뒤졌습니다. 결혼 전 아내의 친구들 연락처. 그중 한 명, 이미숙이라는 여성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이미숙 씨? 저 박철수입니다. 순이 남편이었던. 아, 철수 씨. 순이 장례식 때 뵀었죠. 무슨 일이세요? 철수 씨는 직접적으로 물었습니다. 강민호라는 사람 아세요? 침묵이 흘렀습니다. 아, 민호 오빠요? 알죠. 순이 대학 때 남자친구였잖아요. 철수 씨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 사람과 순이가 언제까지 만났나요? 음, 제가 알기로는 순이 씨가 철수 씨 만나기 전까지. 거짓말이었습니다. 편지 날짜를 보면 결혼 후에도 연락했던 게 분명합니다. 혹시 순이가 그 사람 아이를 임신한 적 있나요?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철수 씨, 왜 그런 걸? 제발 말씀해 주세요. 저는 알아야 해요. 이미숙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네, 있었어요. 천구백구십이 년 말쯤 순이가 임신했었어요. 민호 오빠 아이를. 이미숙의 증언은 계속됐습니다. 그런데 민호 오빠가 결혼을 거부했어요. 당시 그분은 사업 실패로 빚이 많았거든요. 순이는 너무 힘들어했어요. 그때 철수 씨가 나타났어요. 순이를 좋아한다고, 결혼하고 싶다고. 순이는 고민했지만 결국 철수 씨를 선택했죠. 철수 씨는 온몸에 힘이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아내는 처음부터 자신을 사랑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저 임신한 아이의 아버지가 필요했던 겁니다. 그럼 순이는 처음부터 저를 속인 건가요? 제 입장에서는 뭐라 말하기 어렵네요. 하지만 순이는 철수 씨를 진심으로 대했어요. 적어도 제가 본 순이는 그랬어요. 진심? 삼십오 년간의 거짓말이 진심이었을까요? 전화를 끊은 후 철수 씨는 소파에 주저앉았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삼십오 년. 자신이 순이를 사랑했던 삼십오 년. 하지만 순이는? 순이도 자신을 사랑했을까? 아니면 그저 아이의 아버지가 필요해서 결혼한 걸까? 철수 씨는 결혼식 날을 떠올렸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사월 십칠일 순이의 배는 이미 불러와 있었습니다. 하지만 철수 씨는 몰랐습니다. 그게 자신의 아이가 아니라는 것을. 아니, 사실은 알고 싶지 않았던 걸까요? 당시 철수 씨는 순이를 너무 사랑했습니다. 그녀가 임신했다고 했을 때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의심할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사랑이 눈을 멀게 한 걸까요? 아니면 그냥 바보였던 걸까요? 그날 저녁 철수 씨는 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계속해서 과거가 떠올랐습니다. 민준이가 태어났을 때 철수 씨는 너무 행복했습니다. 내 아들이다. 내 피가 섞인 아들이다. 그렇게 믿었습니다. 민준이가 초등학교에 입학했을 때, 운동회에서 달리기 일 등을 했을 때, 중학교 졸업식 때, 대학 합격했을 때, 결혼식 날, 모든 순간 철수 씨는 자랑스러운 아버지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모든 순간이 거짓처럼 느껴집니다. 디엔에이가 다르면 그 모든 순간이 의미 없는 걸까요? 다음 날 아침 민준이 찾아왔습니다. 아버지, 어젯밤 주무셨어요? 철수 씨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민준은 아버지 옆에 앉았습니다. 아버지, 저 어젯밤 계속 생각했어요. 제가, 제가 아버지 아들이 아니라는 게 뭐가 중요한가요? 중요하지. 피는, 피는 속일 수 없어. 그럼 아버지는 삼십 년간 저를 키운 게 후회되세요? 철수 씨는 고개를 들어 아들을 바라봤습니다. 민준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했습니다. 후회는, 후회는 아니지만. 그럼 뭐예요? 저는 아버지 아들이 아닌가요? 삼십 년이 아무 의미가 없나요? 철수 씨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솔직히 자신도 모르겠습니다. 분노해야 할까요? 아니면 이해해야 할까요? 민준은 일어섰습니다. 아버지, 시간을 드릴게요. 천천히 생각하세요. 하지만 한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저는, 저는 평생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불렀어요. 그게, 그게 전부예요. 민준이 나간 후 철수 씨는 또 혼자가 됐습니다. 며칠 후 철수 씨는 아파트 단지를 산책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같은 동에 사는 김 여사가 다가왔습니다. 철수 씨, 요즘 많이 힘드시죠? 부인 잃으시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도 아들이 있으니 다행이에요. 효자잖아요, 민준 씨. 철수 씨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효자? 내 아들도 아닌데? 김 여사는 계속 말했습니다. 요즘 세상에 저렇게 효도하는 아들 드물어요. 철수 씨, 복 많으세요. 복? 이게 복일까요? 철수 씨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아내의 상자를 열었습니다. 편지들을 하나하나 다시 읽었습니다. 그중 한 통의 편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작성된 편지였습니다.
민준이가 태어난 지 이 년 후, 민호야, 나는 지금 행복해. 철수는 정말 좋은 사람이야. 민준이를 자기 아들처럼 사랑해. 아니, 진짜 자기 아들이라고 믿고 있어. 나는 때때로 죄책감이 들지만 이제는 철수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됐어. 미안해, 민호야. 하지만 나는 이제 철수의 아내야. 철수 씨는 편지를 천천히 내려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아내는 결혼 이 년 후에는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됐다는 말인가요? 그렇다면 나머지 삼십삼 년은, 그 삼십삼 년은 진심이었을까요? 다음 날 철수 씨는 또 다른 결심을 했습니다. 강민호의 무덤을 찾아가기로 한 것입니다. 이미숙에게 전화해서 묘지 위치를 물었습니다. 경기도 어느 공원 묘지였습니다. 철수 씨는 버스를 두 번 갈아타고 그곳에 도착했습니다. 강민호의 묘비 앞에 섰습니다. 강민호, 천구백육십오 년생, 이천십 년 사망. 향년 사십오 세. 철수 씨는 묘비를 물끄러미 바라봤습니다. 이 사람이 민준이의 친아버지. 묘비 앞에는 작은 사진이 붙어 있었습니다. 젊은 시절의 강민호. 잘생긴 얼굴이었습니다. 철수 씨는 사진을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그리고 놀랐습니다. 민준이와 닮았습니다. 눈매가, 코가, 입꼬리가 민준이와 똑같았습니다. 삼십 년간 보지 못했던 것을 이제야 보게 됐습니다. 철수 씨는 무릎을 꿇고 앉았습니다. 눈물이 흘렀습니다. 당신이, 당신이 민준이 아버지였군요. 나는 삼십 년간 당신 아들을 키웠어요. 바람이 불었습니다. 철수 씨는 계속 말했습니다. 미워해야 하나요? 당신을? 아니면 순이를? 그것도 아니면 나 자신을? 대답은 없었습니다. 그저 바람 소리만 들렸습니다. 당신은 행복했나요? 순이 없이 사는 십오 년이 행복했나요? 철수 씨는 오랫동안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한 시간쯤 지났을까요? 누군가 다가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혹시 철수 씨이신가요? 철수 씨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오십 대 중반으로 보이는 여성이 서 있었습니다. 저는 강민호의 여동생입니다. 강민정이라고 해요. 철수 씨는 놀라서 일어섰습니다. 어떻게 절? 어머니한테 연락받았어요. 오빠 묘 앞에 낯선 남자가 와서 한참 동안 앉아있다고. 혹시나 해서 왔어요. 철수 씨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민정은 오빠 묘 앞에 꽃을 놓았습니다. 그리고 철수 씨를 바라봤습니다. 순이 언니 돌아가셨다는 얘기 들었어요. 장례식에 가고 싶었는데 가면 안 될 것 같아서. 철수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민정은 계속 말했습니다.
혹시 알게 되셨나요? 민준이에 대해서. 철수 씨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민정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오빠가, 오빠가 평생 후회했어요. 순이 언니를 떠난 것을. 민정은 벤치에 앉았습니다. 철수 씨도 옆에 앉았습니다. 오빠는 순이 언니를 정말 사랑했어요. 하지만 당시에 빚이 너무 많았어요. 사업 실패로 오천만 원이 넘는 빚이 있었죠. 순이 언니가 임신했다고 했을 때 오빠는 너무 기뻤어요. 하지만 동시에 두려웠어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아이를 키우나? 그래서 결혼을 거부한 건가요? 아니요. 거부한 게 아니에요. 미룬 거예요. 빚을 갚고 나서 결혼하자고. 하지만 순이 언니는 기다릴 수 없었나 봐요. 그때 철수 씨를 만났고 민정은 철수 씨를 바라봤습니다. 오빠는 평생 민준이를 그리워했어요. 한 번도 만나지 못했지만 항상 궁금해했어요. 내 아들은 어떻게 자라고 있을까? 오빠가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말이 민준이는 잘 크고 있을까? 였어요. 철수 씨의 눈에서 또 눈물이 흘렀습니다. 민준이는 잘 컸습니다. 대학도 나오고 결혼도 하고 이제 곧 아빠가 될 거예요. 민정이 놀라서 물었습니다. 손주가 생기신다고요? 네. 다음 달이면. 철수 씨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다음 달이면 손주가 태어납니다. 민준이의 아들. 그렇다면 그 아이는 누구의 손주일까요? 민정은 미소 지었습니다. 축하드려요. 오빠도 하늘에서 기뻐하실 거예요. 자기 손주가 태어난다니. 그 말에 철수 씨는 묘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질투? 아니면 슬픔? 민정은 가방에서 오래된 앨범을 꺼냈습니다. 이거 드릴게요. 오빠가 남긴 사진들이에요. 민준이한테 주세요. 친아버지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알 권리가 있잖아요. 철수 씨는 앨범을 받았습니다. 무거웠습니다. 물리적으로도 마음으로도. 민정은 일어서며 말했습니다. 철수 씨, 오빠를 대신해서 말씀드릴게요. 고마워요. 민준이를, 우리 오빠 아들을 삼십 년간 잘 키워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민정이 떠난 후 철수 씨는 다시 혼자가 됐습니다. 손에는 강민호의 앨범이 들려 있었습니다. 철수 씨는 앨범을 펼쳤습니다. 젊은 시절의 강민호, 대학생 때, 회사원 때, 사업하던 때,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 순이와 함께 찍은 사진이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행복해 보였습니다. 사진 뒤에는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십이월. 순이야, 사랑해. 우리 아이를 꼭 건강하게 낳아줘. 미안해. 지금은 함께할 수 없지만 꼭 다시 만나자. 철수 씨는 앨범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버스 안. 철수 씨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삼십 년. 자신이 민준이의 아버지였던 삼십 년. 하지만 진짜 아버지는 강민호였습니다.
그렇다면 자신은 뭐였을까요? 대리아버지? 아니면 그저 아내의 거짓말에 속아 넘어간 바보? 집에 도착했을 때 민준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어디 다녀오셨어요? 철수 씨는 앨범을 민준에게 건넸습니다. 이게 뭐예요? 네, 내 친아버지 사진이야. 민준은 앨범을 받았습니다. 천천히 펼쳤습니다. 그리고 놀랐습니다. 이 사람이 강민호, 내 친아버지야. 오늘 그 사람 무덤에 다녀왔어. 그리고 여동생을 만났지. 민준은 사진을 하나하나 들여다봤습니다. 눈물이 흘렀습니다. 저, 저랑 많이 닮았네요. 그래, 많이 닮았어. 두 사람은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민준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이 사람을 만나고 싶으세요? 이미 죽었어. 이천십 년에. 민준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는, 저는 이 사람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어요. 평생 아버지라고 부른 사람은 아버지뿐이에요. 철수 씨는 아들을 바라봤습니다. 그래도 디엔에이는 거짓말하지 않아. 디엔에이요? 디엔에이가 뭐가 중요해요? 저를 키운 건 아버지예요. 밤새 간호하고 학교 보내고 대학 등록금 내주고 그게 아버지예요. 그래도 아버지, 디엔에이 때문에 삼십 년이 없어지는 거예요? 제가 아버지 아들이 아니게 되는 거예요? 철수 씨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민주는 계속 울었습니다. 저는, 저는 아버지 아들이에요. 강민호의 아들이 아니에요. 아버지, 제발, 저를 버리지 마세요. 민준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철수 씨는 그런 아들을 바라봤습니다. 삼십 년, 삼십 년이 거짓 위에 세워진 시간이라고 해도 그 시간이 가짜일까요? 그날 밤 철수 씨는 또 잠들지 못했습니다. 계속해서 생각했습니다. 디엔에이, 피, 혈연. 그게 정말 중요할까? 아니면 삼십 년간 함께 산 시간, 그게 더 중요할까? 새벽 사 시, 철수 씨는 아내의 상자를 다시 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은 편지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봉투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여보에게 내가 죽으면 읽어주세요. 철수 씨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펼쳤습니다. 여보, 당신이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민준이가 모든 걸 말했다는 뜻이겠죠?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삼십오 년 전 나는 임신한 몸으로 당신을 만났어요. 민호는 나를 버렸고 나는 갈 곳이 없었어요. 당신은 나를 구해줬어요. 처음엔 미안함 뿐이었어요. 당신을 속이고 있다는 죄책감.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됐어요. 민준이를 키우면서 당신이 얼마나 좋은 아버지인지 깨달았어요. 피는 속일 수 없다지만 당신은 피보다 더 진한 사랑을 보여줬어요. 이천십 년 민호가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나는 디엔에이 검사를 했어요. 민준이가 정말 누구의 아들인지 확인하고 싶었어요. 결과는 제 아들이 맞았어요. 하지만 당신과 민준이의 관계는 검사하지 않았어요. 무서웠어요. 만약 다른 결과가 나오면 우리 가족이 무너질까봐. 여보, 나는 평생 당신을 속였어요. 용서해달라고 말할 자격도 없어요. 하지만 한 가지만은 믿어줘요. 나는 진심으로 당신을 사랑했어요. 결혼 이 년 차부터는 진짜 사랑이었어요. 그리고 당신은 세상에서 가장 좋은 아버지예요. 민준이는 당신 아들이에요. 디엔에이가 달라도 삼십 년간 함께한 시간이 그게 진짜예요. 미안해요. 그리고 사랑해요. 고마워요, 여보. 철수 씨는 편지를 다 읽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아내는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했다고 했습니다. 이 년 차부터는 진짜였다고. 그렇다면 나머지 삼십삼 년은 그 삼십삼 년도 진심이었을까요? 철수 씨는 지난 삼십오 년을 떠올렸습니다. 순이가 아플 때마다 병원에 데려갔던 일, 같이 여행 갔던 일, 싸우고 화해했던 일, 민준이 때문에 고민했던 일, 그 모든 순간이 거짓이었을까요? 아니, 아니었습니다. 적어도 그 순간만큼은 진심이었습니다. 철수 씨도 알 수 있었습니다. 새벽 육 시, 철수 씨는 민준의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아버지? 민준아, 나와봐. 두 사람은 거실에 앉았습니다. 철수 씨가 먼저 말했습니다. 민준아, 아빠가 며칠간 생각을 많이 했어. 네. 디엔에이. 그게 중요한가 싶더라. 피가 중요한가? 민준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삼십 년. 아빠는 너를 삼십 년간 키웠어. 내가 아플 때, 내가 힘들 때, 내가 기쁠 때 항상 옆에 있었어. 네. 그게, 그게 진짜 아닌가 싶어. 민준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철수 씨는 계속 말했습니다. 강민호라는 사람. 그 사람이 내 생물학적 아버지인 건 맞아. 하지만 너를 키운 건 나야. 아버지, 너는 내 아들이야. 디엔에이가 다르든 피가 다르든 너는 내가 키운 내 아들이야. 철수 씨가 민준을 껴안았습니다. 민준은 아버지 품에서 울었습니다. 아버지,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두 사람은 한참을 그렇게 있었습니다. 한 달 후 민준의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삼 점 이 킬로그램의 건강한 사내 아이였습니다. 병원에서 처음 손주를 안았을 때 철수 씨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할아버지, 우셔요? 아니야. 기쁜 눈물이야. 철수 씨는 손주를 바라봤습니다. 작은 손, 작은 발, 작은 코. 이 아이도 강민호의 핏줄입니다.
디엔에이로 따지면. 하지만 그게 뭐 중요할까요? 이 아이를 키울 사람은 민준이고 할아버지는 자신입니다. 그게 가족입니다. 손주 이름을 뭐로 지을 거니? 박준서로 하려고요. 준은 아버지 이름에서 한 글자 따왔어요. 철수 씨는 미소 지었습니다. 좋은 이름이네. 그로부터 여섯 개월이 지났습니다. 철수 씨는 여전히 가끔 아내가 그립습니다. 배신당한 건 사실이지만 삼십삼 년간의 사랑도 사실이니까요. 민주는 여전히 철수 씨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준서는 철수 씨의 손주입니다. 디엔에이? 그건 이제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느 날 철수 씨는 강민호의 묘를 다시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민준이와 함께였습니다. 민준은 묘비 앞에 꽃을 놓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민준입니다. 아버지의 아들이에요. 민준은 잠시 침묵했다가 계속 말했습니다. 아버지를 한 번도 만나지 못했지만 제가 잘 컸어요. 좋은 아버지 밑에서 행복하게 자랐어요. 감사해요. 저를 낳아주셔서. 하지만 키워준 건 제 옆에 계신 이분이에요. 민준이 철수 씨를 바라봤습니다. 이분이 제 진짜 아버지예요. 철수 씨도 묘비 앞에 섰습니다. 강민호 씨, 당신 아들 잘 키웠습니다. 이제 더 이상 미안해하지 마세요. 그리고 고마워요. 좋은 아들을 낳아줘서. 두 사람은 함께 묘를 떠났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민준이 물었습니다. 아버지, 후회하세요? 엄마랑 결혼한 거? 철수 씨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아니, 후회 안 해. 삼십오 년. 행복했어. 저는요? 너도 후회 안 해. 너는 내 자랑스러운 아들이야. 민준은 미소 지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철수 씨는 깨달았습니다. 가족이란 디엔에이가 아닙니다. 피가 아닙니다. 함께 울고, 함께 웃고, 함께 살아가는 것. 그게 진짜 가족입니다. 삼십오 년간의 거짓말도 배신도 모두 용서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위에 세워진 사랑은 진짜였으니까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박철수 씨는 배신당했습니다. 삼십오 년간 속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용서를 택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순이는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철수 씨의 선택은 옳았을까요? 민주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가족이란 무엇일까요? 피일까요? 시간일까요? 아니면 사랑일까요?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이야기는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